바랍니다. 다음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의 산업정보가 있습니다. 이거는 GOKR 국가기관입니다. 연구원 홈페이지에 발간물이 되어 있는데 GOKR에서는 대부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나라에서는 정보공개 원칙에 의해서 공개되는 정보의 일부를 제외하고는 거의 무료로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산업연구원의 산업정보가 있습니다. kiat.re.kr인데 산업연구원도 국가기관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자족기관입니다. 스스로 자기들이 돈을 벌어서 생존해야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국가기관으로 일단 취급하지는 않고요. 뭐 자족기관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산업별 정보, 그 다음에 키아트 산업별 기초분석을 보시면 되는데, 자, 안에 내용이 주력 산업이 14개 산업 분야, 그 다음에 신성장 동력 산업이 9개, 그 다음에 서비스 산업이 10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산업연구원 홈페이지 들어가서 산업별 정보, 그 다음에 산업별 자료 보고가 있습니다. 위에 거는 산업별 기초분석이고 밑에 거는 산업별 자료 보고인데 주력 11개, 그 다음에 신성장 동력 6개, 서비스 산업 6개, 세부 산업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분은 그 소위 말해서 산업연구원의 정책에 따라서 매년 달라지기 때문에 최근 아마 업데이트 됐거나 아니면 축소되거나 확대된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찾아 들어가서 그러니까 상세 내용은 보지 않더라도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하는 것만 해도 굉장한 지식 습득이 될 수 있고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심층연구보고서입니다. 심층연구보고서는 코트라 해외시장조사 분석보고서, 심층보고서에 들어가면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심층보고서는 보고서가 한 60, 70페이지짜리도 많이 있긴 있습니다만 대부분이 한 8페이지에서 12페이지 정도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보고서 요약한 부분이 있고 심층보고 중에서 풀에 대한 부분은 잘 실지 않습니다. 그 부분들은 전문가들이 직접 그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운로드 받아서 하고, 뭐 심지어는 200페이지, 300페이지짜리도 있긴 있습니다. 대부분 연구보고서는 한 8페이지, 12페이지 정도에서 운영이 됩니다. 뭐 많게는 15페이지 정도 됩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게 삼성하고 현대경제연구소, LG경제연구원인데 요즘은 제가 현대경제연구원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삼성경제연구원은 세리는 예전에 무료였습니다. 요즘은 유료로 전환됐기 때문에 제가 뭐 손이 잘 안 가고, 현대경제연구원은 거의 다 아직은 그 무료로 자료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상당히 여러분한테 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대경제연구원이나 LG경제연구원을 아마 주로 보시면 대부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선대인 경제연구소, 김광석 경제연구소는 개인이 운영하는 하나의 연구소입니다. 물론 이제 뭐 법인으로 뭐 형성되어 있겠지만은 이런 그 위에 부분들은 대부분 우리가 이미 알고 있거나 익히 들은 아마 그 기관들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다음 전시정보입니다. 전시정보는 앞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전시정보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코엑스 있죠, 세텍 있죠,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그 다음에 일산 쪽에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있죠. 그 다음에 부산이 있죠. 그 다음에 상당히 그 대도시 중심으로 해가지고 서울은 두 군데, 일산에 한 군데, 부산, 대전도 가끔은 엑스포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에 이제 대한민국이 점점점 산업화되면서 산업별 이게 그 소위 말해서 저 안에 컨텐츠가 굉장히 융성해지면서 많은 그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 일본, 싱가포르, 그다음에 대만, 인도, 프랑스, 이탈리아, 여기 나와 있는 독일하고 영국 등이 주요한 전시 국가가 되겠고, 제가 일본 전시하고 일본 전시 한 8, 9번, 그 다음에 중국 전시 한 대여섯 번 다녔습니다. 그리고 유럽 전시회도 가끔 나갔었고요. 제가 팔러 가는 것보다는 저희가 주로 그 상품 정보는 아니면은 업무 협약차 가서 우리가 기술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원료를 사온다든지 아니면 뭐 기타 정보를 얻는 쪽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전시 정보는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종사를 하시든 간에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시대의 트렌드를 알 수 있고 우리 경쟁 회사들이 어떤 제품을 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그 소위 말해서 forwarding 아니면 backwarding 쪽에서 우리 앞에 또는 우리 뒤에 쪽 우리와 결합할 수 있는 어떠한 산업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알고 그 협력 관계를 맺을 수가 있고, 제가 그 해외 전시에 나가서 원료라든지 이런 그 소위 말하는 화학 기계 부품 개념으로 화학에서 원료들을 많이 선택해 사왔던 그런 기억들이 좀 있습니다.
다음 해외 진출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투자 진출 정보 포털은 ois.go.kr, 이것도 결국은 뭐냐? 국가기관입니다. 국가기관입니다. 그래서 코트라의 수출입은행 또는 외교부 무역협회 등 30개 해외 투자 유관기관의 정보 통합 사이트입니다. OIS가. 그래서 해외 투자 진출 정보에 대한 이렇게 통역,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한테 묶은 겁니다. 그래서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상품을 나가는 경우, 단순 상품을 나가는 경우, 그리고 그 현지의 유통을 우리가 조사해서 그 유통회사하고 해서 우리가 대리점 체결하는 경우, 그러니까 무역상을 통해서 그냥 단순히 상품을 파는 경우, 두 번째는 현지 유통과의 그 협력 체결에 의해서 우리가 그 유통상을 주는 경우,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OEM이나 ODM으로 해서 현지의 생산 공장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자, 네 번째는 뭐냐면은 현재 공장을 지어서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공장을 지은 경우도 반제품 가공으로서 하는 경우 있고, 아니면 완제품, 아니면 처음부터 현지에서 부품 조달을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단계의 그 해외 진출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하나씩 아마 그 나중에 수업 시간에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베스트 경영 TV라는 그 제가 그 <laughs> 너튜브에 저기 제 사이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스트 경영 TV에 보시면은 제게 한 50개 정도가 촬영이 되어 있습니다만, 뭐 다른 게 끼어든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 자, 거기 보시면은 국제경영이라는 제목에서 강의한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 16챕터로 해서 국제경영에 대한 부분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 자, 그런 부분 나중에 수업 시간에 제가 그 내용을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해외 건설 종합 서비스입니다. 해외 건설은 소위 말해서 건설 산업이 뭐냐면 종합예술입니다. 우리가 아파트를 짓던 어떤 뭐 건축을 짓던 간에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단순히 건축 자재뿐만 아니고 나중에 그 완성되는 시점에서 operating 되는 시점에서 어떤 형태든 간에 상당히 많은 상품과 또 서비스들이 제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건설은 뭐야? 종합예술이다. 종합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건설은 종합산업의 대표 산업으로 대부분이 산업과 연계가 됩니다. 예. 건설 통계, 총계, 총괄 계약 현황하고 수발주 형태, 그다음 연도비 현황, 순입 현황에서 우리나라가 가끔은 동남아 현지는 세계 여러 나라에 우리 대표적인 삼성이라든지 기타 대우, 대림 등에서 지은 그 하나의 큰 건물들 아니면 뭐 콘도미니엄이나 기타 등등 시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해외에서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가고자 하는 그 산업 분야의 그 엔지니어링이든지 아니면 어떤 뭐 특정한 건축 양식이든지 아니면 아파트든 아니면은 뭐 집단 그 하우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동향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특히 한국 플랜트 산업협회에 대한 수주 통계도 나와 있고 코피아에서 나와 있습니다만, 자, 이런 부분은 한국이 꽤 많은 플랜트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아니면 뭐가 있을까요? 대림 산업, 그 삼성, 또 뭐가 대우 쪽에 뭐 하여튼 몇 개의 그 기업들이 그 엔지니어링, 그 플랜트에 대한 설계부터 건설해서 operating까지 하는 그 능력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해외 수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예전에 중동에 꽤 많은 정유 시스템을 우리나라가 수출한 적도 있습니다. 그 요즘은 주로 플라스틱 가공 쪽에 원유에서 플라스틱 필요 물질을 뽑는 이런 것들도 상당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다음 해외 건설 정보입니다. 그죠? 했고, 그 다음에 국제입찰 및 조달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달청 해외 조달정보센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수출 지원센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콤파스에서 국제입찰 정보가 있습니다. 이 유료 사이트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바이어 신용 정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팔 때에 우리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신용을 갖고 있는지 하는 부분을 신용조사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도 대부분 유료입니다. 왜냐? 우리 물건을 가져가는 사람이 우리 물건을 받고 돈을 제대로 줄 거냐 아니면 제대로 팔아줄 거냐 하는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신용정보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신용에 대한 부분을 우리나라도 신용등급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현지 우리가 접촉하고 있는 회사에 대한 신용정보를 조사하는 방법입니다. 해외 인정. 해외 인정은 지금 해외 많은 그 부분들이 그 나라의 인정이나 국제적 인정을 요구하는 상품들이 꽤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도 그렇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해외 인정 정보를 우리가 그 진출하고 있는 나라에서 규제하고 있거나 아니면 통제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해외 정보를 인정, 특히 인정 정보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알아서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무역 통계 정보입니다. 무역 통계 정보는 한국무역협회 통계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만 250개국에 대한 부분 나와 있습니다. 그 특정국에 대한 품목별 수입 수출입도 나와 있고 해외 주요국에서 총괄 및 품목별 수입 수출입도 나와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키타에 들어가면은 그 요약에서 나온 게 있습니다만 2021년 1월이죠, 그죠? 20년 11월이네요. 자, 이때 수출액은 우리나라가 세계 7위, 수입액은 9위입니다. 그래서 교역액은 전체적으로 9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세계 무역 현황이 한국이 세계 전체 나라의 얼마? 2.9%, 수출은 7위, 그 다음에 수입액은 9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비중이 한 2.6에서 2.9%까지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진짜 수출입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가 자유 자본주의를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나라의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는 이미 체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자꾸 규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경쟁을 잃게 하는 경우가 생기면은 나라가 어떻게 변할지도 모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자유 자본주의 체제하에서 성장한 만큼 이런 부분을 계속 유지 발전시키는, 그리고 국민 전체가 잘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을 혼재해야 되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골치 아프죠. 예, 골치 아픕니다. 그러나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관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관세는 우리가 수출하고자 하는 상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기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예. 자, 이런 관세는 같은 기능을 가진 하나의 물건이라도 어떻게 평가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를 들면 독일 같은 게 DMB는 뭐냐면 핸드폰에 들어가는 하나의 그 움직이는 TV입니다. 동영상인데, 독일은 아주 재밌는 게 독일의 DMB 같은 경우에 핸드폰에 붙어 들어가면은 세금이 없고, 그게 그 TV 수신기처럼 별도의 개념으로 단독 DMB가 되면은 14%의 관세가 붙습니다. 자, 이러한 저 예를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가기 전에 검토하기 전에 어떤 검토하는 과정에서 관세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검토가 돼줘야 됩니다.
그다음 해외 기타 정보는 시장 정보, 입찰 정보, 해외 조달 시장 정보, 주요 은행 정보, 환율 정보 등 앞에서 얘기 다 한 부분입니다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지속해서 한번 나중에 끝나고 한번 찾아보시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내용은 정확히 몰라도 좋으니까 이런 게 있구나 하는 정도만 여러분 이해하셔도 상당히 여러분이 이 강의를 통해서 얻는 게 아마 꽤 있을 걸로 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연락드려서 저희가 한번 미팅을 가져서 상호 인사를 좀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자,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